응? 이 수상한 물건들은 뭘까요?
애기들 첫째, 둘째, 셋째 이제 표시하려고 해놓은 거고, 그리고 가위, 탯줄자를 가위, 그리고 휴지랑 강아지 새끼 나오면은 수건으로 닦아줘야 된다고 해서 수건이랑 그 장갑.
수상한 준비물의 주인은 바로 반려견 하늘이를 위한 것. 하늘이는 오늘로 임신 육십일 일째 출산을 앞두고 있답니다.
오늘 구 일. 음.
원래 예정일이 내일이었네요.
이날, 내일.
음.
하늘이의 첫 출산을 앞두고 온 가족이 총출동. 반려견 출산 준비에 여념이 없는데요.
제가 나, 낮에 나가 있을 때 할까봐 셋이서 이제 계속 그거 막 보고 자연분만 하는 거 이제 보고 했는데
까미 까미.
처음 경험하는 반려견 출산 준비에 긴장한 가족들과는 달리 정작 아무렇지도 않은 듯 너무도 묻어난 모습의 하늘이. 출산이 임박해지면서 되게 예민해진다던데 이 녀석 정말 괜찮은 거겠죠?
하늘아, 너 너무 태평해 지금. 배가 너무 심각하게 꿀렁거리는데? 여기 막 들썩들썩해 지금.
우와, 어, 지금 저거 태동한 거 맞죠?
사람은 산모가 <laughs> 말을 할 수가 있잖아요. 원하는 요구 조건을. 근데 하늘이 같은 경우에는 말을 안 하니까.
괜찮은 건지 당장 뭘 해줘야 할지 말이라도 하면 좋을 텐데 말이죠. 그냥 보고만 있으면 되는 건지 초조한 마음뿐입니다. 이때 어디론가 전화를 걸어보는 보호자.
준비됐지? 응? 어, 어머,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제가 가서 직접 가서 말씀드렸으면 좋은데, 네, 며칠 후에 꼭 가지고.
어, 그러니까요. <laughs>
선생님, 우리 하늘이 잘 부탁드려요.
선생님, 지금 저희 하늘이가 지금 아이 낳기 며칠 전인 것 같은데
네. 제가 눈으로 봤을 때 영양 관리는 잘 해주신 것 같거든요. 그래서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지금 체온 재고 있어요? 아, 이거는 안 돼요. 앞에 쇠 달린 전자 체온계 있잖아요. 그게 필요해요. 이 강아지들 항문에다가 체온 재야 되거든요.
이거
아, 네, 맞습니다. 아이고, 배 많이 나왔구나.
사람이 오거나 그러면 지
그렇게 자꾸 항문에다가 네, 좀 그냥 쑥 누르면 돼요. 네, 좋아요. 그리고 눌러서
삼십칠 점 삼이요.
보통 이제 강아지들이 우리가 삼십칠 점 오 도에서 한 삼십구 점 일 도를 정상 체온으로 봐요.
네.
근데 출산하기 하루 전 정도의 체온이 일 도 정도 내려가거든요. 출산 전에 한 이십사 시간 전에 체온이 좀 떨어지니까 그거 계속 한번 체크 한번 해볼게요. 근데 그래서 저는 이제 가장 걱정되는 게 난산이에요. 난산. 워낙 난산이 많은 종이니까. 뭐 보스턴 테리어도 난산이 있는 종이기 때문에 어, 조금이라도 이상하면 바로 병원에서 제왕절개를 해야 될 수도 있어요.
병원. 음.
가장 최근에 병원 언제 갔었어요?
이 주 전에 엑스레이 한번 찍으러 갔었거든요.
이 주 전. 아, 그럼 오늘 한번 가봐도 괜찮을 것 같은데.
오늘이요?
그 사십오 일 전이면 엑스레이로 완벽히 잘 보일 때는 아니거든요.
음.
그러니까 꼭 지금 정확히 몇 마리인지 지금은 확인 가능하니까 확인해 보시고.
이 주 전 병원을 찾았던 하늘이 출산에 임박한 지금 새끼의 상태는 어떤지 한 번 더 확인해 봤는데요.
지난번에 왔을 때 세 마리가 보였었잖아요.
네.
근데 지금도 세 마리인지 다시 한번 엑스레이 찍어보.
네, 먼저가 조금 일찍 찍어서 골화가 좀 덜 된 상태였기 때문에 오늘 일단 한 장만 찍어볼게요.
네네.
괜찮아, 괜찮아.
엄마, 엄마, 하늘, 하늘.
하늘이 괜찮아요.
무서운가 봐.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 어.
하늘이 괜찮아요.
응.
네, 됐어요.
응. 어, 알았어.
놀란 하늘이를 달랜 후 검사 완료. 그나저나 아무 일 없어야 할 텐데요.
하늘아.
먼저가 세 마리는 확실히 보이는데 저기가 지금 뭐 다섯 두가 보여요.
네네. 예?
다 다섯.
다섯 마리요? 어, 맙소사.
Oh my god, 다섯 마리라고요?
다섯 마리? 이거 어떻게 하면 좋냐고.
먼저는
어머나, 어떡해.
왜 이리 많아?
먼저 사진에서 잠깐만요.
짱 많아.
어휴, 야, 하늘아.
문제는 지금 거꾸로가, 예, 이런 애들 지금 다 거꾸로 들었거든요.
이거 다 거꾸로 있는 것 같은데, 다?
잠깐만, 새끼들이 거꾸로 있다면 위험한 거 아닌가요?
물론 이제 거꾸로 여기 분만도 뭐 자연분만 잘하는 애들이 있긴 있어요. 근데 지금 여기 출산이기 때문에 이 정상적으로 골반각에 들어오더라도 이 분만 시간이 오래 걸릴 수 있거든요. 그럼 나오다가 애들이 이제 질식할 수 있어요. 그리고 출산일이 오늘부터 아마 예정일 들어가요. 그러니까 잘 보셔야 돼요. 오늘 밤에라도 혹시 진통이 시작될 수 있어요. 그럼 이거는 바로 결정하셔서 그냥 수술하시면 돼요.
정말 깜짝 놀랐어요. 혹시나 제왕절개를 해, 하게 되면 하늘이 흉터도 남을 것 같고 애기들이 그렇게 되면 초유를 못 먹을 것 같아서 웬만하면 자연분만을 하고 싶어서 물어보기도 많이 물어보고 검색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여기 머리가 보이지가 않잖아. 얘가 끝이야, 머리 하나는.
자연분만을 하자니 난산이 걱정되고 제왕절개를 하자니 몸에 생길 흉터가 걱정인데요.
근데 얘가 제일 먼저 나올 아니면 얘가 이 사이에 먼저 나오거나 얘네 둘 중 한 명 먼저 나와.
무엇이 하늘이를 위한 최선일지 가족은 고민이 많습니다.
은선아, 기다려줄까? 빨리 만나서 어? 얼굴 볼까? 어떻게 하고 싶어? 투표야, 투표.
오빠 먼저.
여기는
음,
빨리 보고 싶어? 아니면 좀 더 기다릴래?
난 조금 기다릴래. 나도.
아, 너는 기다려?
나? 어, 조금 더 기다려야 되지 않을까 지금.
그동안 자연분만을 위해 철저히 준비해온 만큼 좀 더 기다려보기로 하는데요. 대신 응급 상황에 대비 병원에 갈 채비도 해두기로 했습니다. 오늘은 변화가 좀 있을까요? 하늘이의 체온부터 확인해보는데요.
삼십육 점 삼 도.
음.
아까보단 내려갔어요.
지금 뭐 찾아보세요?
강아지 <laughs> 증상, 출산 임박했을 때 나타나는 증상들이.
체온이 내려가고 하나둘 출산의 징후를 보이기 시작하는 하늘이.
안 먹는데. 치워, 치워.
힘내, 힘내.
가빠진 호흡, 본격적인 진통이 시작되었나 봅니다.
빨라졌죠? 숨소리가 아까보다. 사람도 이제 처음에 막 가진통 오다가 나중에 이제 진, 진진통 오고 비슷한 것 같아요.
잠시 후 괴로운지 보호자 곁으로 다가가 안기는 하늘이.
눈이 빨개지지 않았어요?
주변이, 아, 눈이요?
눈 여기 흰 동, 흰 동자도 좀 빨개지고 빨개진 것 같아.
응. 배에서 소리 난 거예요. 왜?
배고픈가? <laughs>
배고픈 아침부터 못 먹었으니 그렇게 먹던 애가.
엄마 되기가 참 쉽지 않은 일이죠. 온 가족이 모두 한마음으로 하늘이의 순산을 위해 함께하는데요.
들이 건강에 나왔으면 좋겠대.
그치? 안 예뻐도 괜찮아. 건강하게만 나오면 돼. 하늘이 안 아프고, 그치? 강아지는 다 예쁜 거야.
벌써 진통 열한 시간째. 밤새 곁을 지켜주는 가족의 마음을 알기에 하늘이도 의젓하게 잘 버텨주고 있습니다.
제발 건강하게만 나와라 그 생각을 제일 많이 했고 어떻게든 살려야 된다는 <laughs> 생각뿐이 없어서.
어느덧 아침이 밝아오고 다급히 이불을 긁던 하늘이 이내 뒷다리에 힘을 주는데요. 드디어 때가 온 걸까요?
어, 하늘이 잘한다. 우리 하늘이. 우리 좀 있으면 애기 만나자. 어우, 착해. 어쩌. 어, 나온다, 나온다, 하늘아, 나온다. 힘 한 번만. 여기 있다. 하늘아, 한 번만, 한 번만. 어우, 이뻐. 어, 내 새끼. 아, 아. 물티슈. 물티슈. 어, 열두 시간 넘게.
열일곱 시간 진통 끝에 마침내 태어난 첫째.
애기야, 애기.
어리둥절하던 하늘이도 이제야 새끼를 알아보고 핥아줍니다. 야, 이놈 목청 한번 우렁차네요.
얘가 구찌예요. 오, 어, 알았어, 알았어. 엄마한테 가자.
아직 갈 길이 멀지만 모두 건강히 순산할 수 있어서 정말 다행인데요.
그렇지.
이게 뭐예요?
계란 노른자 애기 나면서 주면 좋다 그래서. 아, 착해. 먹었어. 너 살겠지. 어구. 됐어, 됐어. 잘했어. 또 줄게. 하늘 아직도 네 마리 더 남았는데.
둘째는 또 언제쯤 나올까요? 그때 엑스레이를 하러 갔을 때 두 시간 안에 안 나오면 위험하다고 그러셨는데.
아직 네 마리가 더 남은 상황. 절대 긴장을 놓을 수가 없는데요.
응, 힘 줘. 옳지. 어우, 힘 준다. 아우, 잘해. 옳지. 어쩌. 어, 나온다, 나온다, 하늘아, 나온다. 힘 한 번만. 여기 있다. 응. 어, 나왔다. 나왔다. 여기 한 번만, 한 번만, 한 번만. 어짜.
응, 꿈틀이.
응, 하늘이가 해봐. 자, 하늘이가 해봐.
어미가 해주면 좋겠지만 그럴 경황이 없어 보일 땐 보호자가 신속히 이렇게 태막을 찢어주고 양수를 닦아주면 도움이 된다네요. 다섯 마리 중 두 마리 출산. 나머지 새끼들도 건강히 태어나주면 좋겠는데요.
전해라.
너무 교과서대로 딱 두 시간 되기 직전에.
그런데 새끼들을 피해 자리를 옮겨보는 하늘이. 그 와중에도 어미젖을 절대 놓지 않는 첫째. 이야, 녀석 생명력 하나는 끝내주는데요.
야, 너 진짜 새끼 나오고 너무한다, 하늘이.
엄마, 엄마, 엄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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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너 힘 주셨어야지. 어, 어머. 어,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이렇게 쭉 나온다고?
미안해. 어머, 몰랐어.
방금 나왔어.
어, 애기 낳으려고 왔구나. 미안해.
아하, 새끼를 낳으려고 자리를 잡았던 거였습니다. 셋째야 안녕, 반갑다.
안녕. 안녕.
성질 급한 덕에 어미는 덜 힘들었겠죠?
어, 힘준다. 어, 나온다.
이제 남은 건 딱 두 마리. 연이은 출산에 많이 지쳤을 텐데 어미를 위해서 새끼들이 빨리 나와줬으면 좋겠습니다.
나와갖고. 나, 옳지. 잘한다. 아유, 잘한다. 아유, 잘한다. 한 번만 더. 하늘 한 번만. 옳지. 다리부터 나오는데. 그래? 옳지.
다리부터 나와?
몰라.
옳지. 옳지.
우려했던 상황 발생. 이렇게 다리부터 나오면 머리가 골반에 낄 수 있어 질식사할 수 있다는데요.
엄마.
어? 어디가 어디가?
한 번만, 한 번. 얼굴만 나오면 돼.
오, 나온다, 나온다. 어, 얼굴 보일 것 같은데요?
오, 나왔다. 아,
어이구.
이뻐라.
얘 양쪽 눈이 똑같아.
착한 얘가 제일 올바르게 입었네.
이제 남은 건 단 한 마리.
힘들어. 얼굴이 아주 그냥 반쪽이 됐어. 새끼들 때문에, 그지? 응? 또 힘주려고 그런다. 야, 얘는 잠깐, 스탑.
장갑
응, 응. 힘주려고 그래.
자, 하늘아, 마지막이야. 어? 힘내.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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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고생했어, 하늘아. 아유, 고생했어.
아유, 장애라. 하늘이 고생 많았어.
카메라 좀 어떠세요?
그래? 아우, 이제 다시는 안 나야 돼.
너무 힘드세요?
응, 강아지도 힘들고 사람도 힘들고. 그리고 하늘이가 너무 힘들어하는 것 같아요.
이야, 정말 기특하네요. 다섯 마리나 거뜬히 낳은 하늘이. 온 가족이 모두 함께여서 하늘이도 힘을 더 낼 수 있었던 거겠죠?
얘가 첫째, 얘가 둘째고, 얘가 셋째고.
어.
하늘이의 출산을 밤을 새워 지켜본 아이들에게도 정말 뜻깊고 소중한 경험이었겠죠?
하늘아 잘 낳아줘서 고마워. 하늘이 언니 고생했어.
응.
우리 친구들 앞으로 꼬물이들 잘 부탁해요. 어미가 된 하늘이와 새끼 다섯 마리. 이 가족들에겐 앞으로 어떤 세상이 펼쳐질지 정말 기대되는데요.